안녕하세요. 오늘은 그때 실시간 방송할 때 시골 촌집에 들어와 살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을 얘기하는 영상 올려달라고 하셔서 준비를 했어요. 농가주택에 살면서 느낀 장점부터 말씀을 드릴게요. 장점은 도심에서 뭐 아파트, 빌라, 오피스텔 이런 데서는 절대 누릴 수 없는 이 큰 마당과 이런 마당이 있는 전원주택에서만 즐길 수 있는 뭐 야외 바베큐. 마당이 있는 집에서는 제일 많이 하는 게 야외에서 고기 구워 먹는 그런 거잖아요. 재료만 있으면 언제든지 해 먹을 수 있으니까. 저처럼 반려견 키우시는 분들은 이렇게 큰 마당에서 강아지들 풀어놓고 키우기가 엄청 좋습니다. 막 뛰놀 수 있으니까. 이 집이요, 진짜 마당이 무지무지 커요. 풀어놓으면 뭐 그냥 하루 온종일 자기들끼리 알아서 막 놀다가 지쳐서 잠들고 공기가 좋습니다. 인심이 진짜 너무 좋습니다. 그냥 막 이렇게 밭에서 뭐 따시다가 갑자기 가져다 주세요. 깻잎, 뭐 상추, 뭐 풋고추 이런 거. 이웃의 정, 요새 세상에는 느끼기 힘든 이웃의 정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거의 도심에서 살면은 다 빌딩 숲이잖아요. 막 큼직큼직한 건물 그런 것도 뭐 보면은 멋있고 뭐 이뻐 보일 때도 있어, 야경 이런 거. 근데 여기는 그냥 풍경이 그림 같다고 해야 되나? 그냥 우연찮게 탁탁 이렇게 봐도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다 너무 이쁘고 소박하고 약간 이뻐요. 시골 감성 아시죠? 자, 이제 단점. 단점을 근데 말하기에 앞서서 제가 젊은 분들 요새 시골에서 들어가서 살고 싶고 시골집에 대한 로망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제 얘기를 좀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단 첫 번째는요, 벌레가 무지막지하게 많아요. 일반 우리가 저기 일반적으로 보는 모기, 바퀴벌레 뭐 이런 거 달라요. 여기 애들은 달라. 아주 빅 사이즈야. 바퀴벌레도 거의 뭐 진짜 이만해요. 장난. 날개 달린 애들 아예 지금 막 바바바박 날아다니는 거. 그래도 저희 집은 바퀴벌레는 야외에서만 간혹 나오고, 희한하게 이 집은 바퀴벌레가 없고 그 대신 지네가 있어. 지네.
지야. 친해. 친해.
거짓말하지 마. 그러니까 빨리 찝 찝. <laughs> 너무 싫어. 지네. 지네도 나오고요. 그리고 뭐 저번에는 여기서 잡초 뽑고 있는데 뱀도 나오고, 음, 두꺼비.
뭐 다 나와요. 뭐 거짓 뭐 이제 도심에서 살 때 볼 수 없었던 그런 희한한 생명체들이 많이 보입니다. 시골에서 사시면은 셀프 방역은 필수인 것 같아요. 부수적으로 수리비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집 자체가 백 년이 넘은 옛날 집이에요. 옛날 흙으로 지은 집인데 그 위에 이제 데크 방부목 같은 나무를 덧대가지고 이제 지어진 집인데 나무 상태도 보면은 다 갈라지고 막 그래서 뭐 살다 보면은 수리비 같은 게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저도 벌써 보증금 가까이 돈을 깨먹었거든요. 여기는 차가 없으면 들어오고 나가고가 엄청 불편해요. 여기서 차를 타고 한 십 분 나가야 시내가 있거든요. 편의점 같은. 근데 차를 타고 십 분이지 걸어서는 엄청 오래 걸리겠죠. 차 없는 분들은 좀 농가주택이면 좀 불편하실 것 같아요. 저는 다행히 차가 있어서, 룸메이트 언니는 차가 없는 관계로 뚜벅초니까 되게 불편하다고 합니다.
이따 올게. 이따 봐.
난방비랑 냉방비 이런 것도 무시 못하는데 여기는 도시가스가 안 들어와요. 그래서 가스레인지 같은 거 이제 가스 사장님한테 전화를 해서 주문을 하면은 가스 사장님이 트럭에 엘피지 가스통을 싣고 오셔가지고 여기 대문에서 떼굴떼굴 떼굴떼굴 굴러가지고 저 뒤에 이제 밸브에 가스를 탁 연결을 해주시면은 그때 돼서 이제 가스레인지가 작동을 하거든요. 또 난방비, 또 여기가 기름 보일러거든요. 기름 보일러가 여름에는 솔직히 한 통을 넣으면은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육 개월 동안 지금 씻을 때 온수 아직도 쓰고 있거든요. 여름에는 이제 뜨거운 물을 사용을 잘 안 하잖아요. 씻을 때 빼고는. 그래서 여름에는 기름 한 통 넣으면 좀 오래 쓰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겨울을 제가 이 집에서 나지를 않아서 잘 모르는데 먼저 살아본 사람들 말로는 겨울에는 난방비가 기름 보일러가 아주 무지막지하게 돈이 마-, 많이 나온다고 해요. 그리고 장점이자 단점은 이제 태양열이거든요, 저희 집이. 그래서 전기세가 진짜 얼마 안 나와요. 근데 장마나 아니면 비가 조금 오래 오거나 이러면은 전기세만 폭탄 맞는 거예요. 오늘 이렇게 시골에 들어와서 살면서 느낀 장점과 단점을 말해봤는데, 요거를 보시고도 이제 아, 나는 자신 있다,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뭐 들어가서 사셔도 상관은 없는데, 아, 좀 힘들겠는데 조금이라도 약간 그런 마음이 드신다면은 시골 라이프 그런 거는 접어두시고 그냥 지금 사시는 데서 그냥 편안하게 사세요. 오면 그냥 개고생입니다, 여러분. 할 일이 천지백깔이고 눈만 뜨면 일해야 되고, 그냥 저는 퇴근하고 들어오면서 잡초를 뽑으면서 방으로 들어가요. 그렇게 쉽지만은 순탄치만은 않은 그런 시골살이를 하고 있어요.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? 열심히 이렇게 하고 있는데. 감사합니다.